덕대 거 적지 말고 그건 는 영이라고 잡아야 되잖아.
네.
그렇지.
일하고 마이너스.
인수분해 다 해라. 부호 체크해야 될까 얘가?
네.
티 마이너스 일, t 플러스 일. t 좀 예쁘게 적자.
이
는 영. 그럼 이제 증감표 그려. t가 마이너스 일이 될 수 있나?
t가요. 음,
t는 이 범위 잘 봐. t는 이쪽에 잡았으니까 영하고 루트 삼 사이잖아.
네, 양수니까. 네.
그러면 빨리 땡땡땡 적어. 캐리 다 했나? 음. 상원이 너.
하고 있어요.
음. 혜림이 다음 문제 읽어봐라. 육십팔 번. 문제 다 푼 사람은 다음 페이지 문제를 읽어보세요. 뭐하노 지금?
N 마이너스 F S.
이게 왜 다 영인데? F'이 어떻게 영인데 일하고 마이너스 일만 영이구만. 정신 차려. 그래.
네.
부호 체크해 빨리.
예.
빨리 땡땡땡일 때 부호를 체크해야 안 되겠나?
네.
빨리 해. 아니 바로 나와야 된다 이가. 태호가 태호가 영하고 일 사이 누구야?
영,
집어넣어. 양이야 음이야?
양, 음이요.
음, 양이야 음이야?
양이요.
그러면 그럼 여기 플러스라고 적어야 될 거 아니야?
음, 양이요.
왜 이렇게 이걸 뜸들여?
네.
얘는
음,
일 점 뭐 일 정도 대충 되는 값이 불러 보면 빨리 체크해봐. 그럼 올라가 바로 적어. 올라갔다가 최대값 어디서 나와?
영, 일일 때.
t가 얼마일 때야? 그러니까 빨리 접근해야 될까? 문제 언제까지 기다리고 있을 거고. 근데 뭐 답이 왜 사로 나오는데? 이런, 이런 것도 안 하고 어떻게 이게 사로 나오는데? 어?
일 팔
넓이의 최대값 구하라 그랬다.
이거
집어넣어봐라 그래.
일 팔 이
그래. 자, 다음 육십팔. 성훈 했죠? 네. 육십팔 번 문제 읽어봐. 시작할게요. 이것의 부피가 뭐가 되고 싶다? 최대가 되고 싶다. 그러면 얘는 상자를 만들면 뭐 이런 모양이 될 거야. 그지? 이런 모양. 근데 뭐 이리 되겠죠? 자, 이런 모양 된다 하면 가로 길이, 이 길이를 알아내고 세로 길이를 알아내고 높이를 알아오면 되는데 이 높이를 x라고 두면 되겠네. 높이 x. 그럼 요 길이 x 빼고 여기 x 빼면 여기 가로 길이는 십오 마이너스 얼마 불러?
이 엑스
어, 그 다음에 높이 요거 요거 이거 세로 길이 요거는 팔 마이너스 이 엑스.
팔 마이너스 이
그럼 이거는 팔 마이너스 이 엑스고 얘는 십오 마이너스 이 엑스니까 이게 상, 그 한 변의 길이가 되기 위해서는 x는 사를 넘어서면 안 되겠구나라는 느낌은 확 들죠. 음, x 쪼가리가, 이 쪼가리가 사를 넘어서면 이 세로 길이가 없죠. 그지? x는 사보다 작구나. 어, 그 사실 안 하고 부피, 가로, 세로, 높이. 이게 부피식 아니야? 그지? 그 대신 x의 범위는 누구보다 작아? 사보다 작아. 영보다 크면서. 맞죠? 그러면 V식을 갖다가 정리하면 어떻게 나오냐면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십육 엑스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백이십 엑스 플러스 백이십 엑스. 쌤 이거 시간 단축으로 쌤 저, 보고 적는데 괜찮지? 쌤 이거 다 전개하고 있을 시간 아깝잖아. 자, 그러면 V는 이렇게 되니까 문제에서 V에 뭘 구하고 싶어? 최대값 구하고 싶지. 그럼 V prime 구하면 되지. 불러봐.
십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십이 엑스 백이십
대답을 하세요. 얘가 제로가 되는 지점을 찾을 거야. 사 묶어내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삼, 이십삼, 이십삼 맞지?
네.
이십삼 엑스 플러스 삼십는 영. 그러면 삼 곱하기 일, 오 곱하기 육. 마마. 육, 삼, 십팔, 이십사. 맞죠?
네.
그치? 그러면 사 배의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육은 제로 되니까 삼분의 오하고 어디에서? 육에서. 육은 되나 안 되나?
안 돼요.
안 되지. 삼분의 오에서 딱 되지. 그러면 선생님이 증감표를 그릴 건데 삼분의 오가 되는 지점이 제일 유력한 지점 아이가, 그죠?
네.
X이고 는 V prime이고 V이고 땡땡땡 원래 영이고 땡땡땡 여기 사고. 태우가 얘 때 영이면 이때 부호를 체크하면 되는 거야.
네.
여 영하고 삼분의 오 사이 일 집어넣어보면 여기 인수분을 해보면 일 집어넣어보면 얘는 음수, 일 집어넣으면 음수 이래 되니까 뭐가 되노? 플러스. 여기는 이 같은 거 집어넣으면 양수, 양수 돼서 어, 쏘리, 양수, 음수 돼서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맞지? 그러면 올라갔다가 내려오니까 이 그래프의 이런 값들은 생각할 필요조차 없는 거야. 최대값 가질 때 이거 문제에서 뭘 구하라 그랬어? 부피 구하라 그랬어. 뭐 구하라 그랬어? 다시 한번 생각해. 한 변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잖아. 맞지? 한 변의 길이 구하면 벌써 끝났어요. 답은. 뭐? 삼분의 오. x가 삼분의 오잖아. 한 변의 길이 요, 요 잘게 잘라내는 요 한 변의 길이 요 x가 삼분의 오일 때 최대값 나오니까. 맞죠? 뭐 구하는지를 잘 보면 되는 거야. 그러면 육십팔 다시 일 번. 얘들아, 지금 이 식을 구하는 데까지가 시간이 걸리는 거지. 이 식 구하고 나서 이 밑으로 풀이 과정은 되게 평이하죠. 이때까지 계속 해왔던 거지. 이게 무슨 삼각형이야? 정삼각형. 근데 문제에선 이 삼각형 이 통의 부피가 뭐가 되고 싶다?
최대
어, 이 부피가 최대가 되고 싶다 이렇게 했잖아. 그지? 이 삼각형, 이 삼각형 같이 생긴 이 통의 최대가 되고 싶으면 이 밑넓이, 밑넓이에다 곱하기 높이 x 이렇게 하면 되잖아. 맞지? 높이 요걸 갖다 x로 잡아버리자고. 오케이? 그러면 아, 이 길이를 알아와야 되겠네. 그래야지 요 길이를 알아내지. 맞지? 그죠? 그러면 여기가 정삼각형이라 그랬으니까 여기가 육십 도잖아. 그러면 쌤이 요렇게 내려버리면 여기는 몇 도가 되는 거예요? 삼십 도가 되죠. 그지? 그러면 직각삼각형의 길이 비에 있어. 이게 x면 이건 얼만데?
루트 삼 엑스
그렇지! 대옥이 맞아. 루트 삼 엑스야. 그죠? 그럼 여기도 루트 삼 엑스니까 여기는 얼마가 되는 거야? 십이 마이너스 얼마?
이 루트
이 루트 삼 엑스. 그렇지, 정확해. 그러면 이 정삼각형 안에 있는 정삼각형 이 밑넓이, 이 밑넓이는 한 변의 길이가 십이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엑스야. 그러면 정삼각형 넓이 이용해서 넓이 구하면 되죠? 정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 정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 어떻게 되노? 사분의 루트 삼 불러!
A 제곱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이니까 내가 원하는 이 사각, 삼각뿔의, 삼각, 그 삼각기둥 같이 생긴 이 통의 부피는 밑, 밑넓이 사분의 루트 삼의 한 변의 길이 얼마라고 불러봐?
십이 마이너스 이 루트 제곱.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의 x 제곱. 이게 삼각형 넓이고 거기다 높이 얼마? x. 통의 높이 x잖아.
네.
이게 x로 잡았으니까. 맞지? 이걸 가지고서 또 최대값 구하면 돼. 식만 세우면 끝이죠. 식 세우고 나, 그러면 이제 풀이 과정은 미분하고, 맞지? 프라임 제로 되는 거 찾고 하는 건 다 똑같아요. 식만 세워놓고 갑시다. 백구십육 쪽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는 x축하고 만나는 점의 개수가 바로 실근의 개수 맞습니까? 그죠? 얘들아, x축하고 만나는 점의 개수가 실근의 개수 맞지? 아, 기분 좋다. 선생님 지금 최악의 상황이거든. 몸도 안 좋고 기분도 안 좋은데다가 핸드폰은 피싱 당해가지고 지금 귀신폰 돼가지고 막 이상하게 막 문자 막 가고. 태호가 뭐 공부 열심히 해야 되겠지?
네.
선생님 심기를 건드리면 안 된대. <laughs> 오늘 폭발한대. 알겠지? 선생님 굉장히 기분도 안 좋고 오늘. <laughs> 혜림아, 맞지? 사는 게 그래. 인생은 참 기분이 왔다 갔다. 정말 사소한 것에 좋았다가 사소, 정말 사소한 것에 기분이 너무 추락하다가 이래요.
근데 이렇게 생각해야 돼. <laughs> 계속 좋다. <laughs> 괜찮다. 뭐 이 정도도 괜찮다. 태호가 안 괜찮다. <laughs> 태혁이 공부 안 하고 이거 하면 쌤 안 괜찮대. 알겠지? 자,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삼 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x축이 이렇게 탁 지금 실근 개수 몇 개? 세 개. 만난 점의 개, x축하고 만난 점의 개수가 바로 실근의 개수야. 이게 바로 에프엑스고, 이게 x축이죠. x축은 y equal 제로잖아. 맞지? 그럼 방정식이라는 것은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그걸 만족하는, 고로 에프엑스라는 그래프하고 y는 영이라는 x축하고 y는 에프엑스라는 그래프하고 만나는 등호, 같아지는 점, 그 x는 누구? 이게 바로 해거든요. 맞지? 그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y는 에프엑스 이 그래프하고 y는 제로, x축하고 만난 점의 개수가 바로 에프엑스 이퀄 영을 만족하는 뭐가 된다? 방정식의 해가 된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오케이? 그래서 x축하고 만난 점의 개수가 바로 실근의 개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x축에, x축하고 만난 점 위치가 바로 이 에프엑스 이퀄 영의 해가 되는 거고, 이 에프엑스 이퀄 영이라는 이 방정식의 해가 되는 거고, 이때 x가 알파, 베타, 감마를 집어넣으면 영 되, 되잖아. 왜? 알파 콤마 알파 콤마 영, 베타 콤마 영, 감마 콤마 영이니까 함수 에프엑스가. 이해돼요? 이제 이런 관계들을 이용한다면 너희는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릴 줄 알면 끝나는 거네. 맞지? 에프엑스 그래프를 내가 그릴 줄 알면 x축하고 만난 점의 개수는 당연히 몇 개인지 나올 거야, 얘가. 에프엑스를 다 그려버리는 거야. 증감표 이용해서 그래프를 다 그려버리는 거야. 어? 그래프를 다 그려버리고 나면 x축하고 몇 개에서 만나는 게 자동으로 나올 거야, 얘가. 맞아? 오케이. 그러면 육십구 다시 일 번. 육십구에 가로 일 번. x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십일은 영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 그러면 얘를 에프엑스로 잡자. 에프엑스는 누구다? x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십일이다. 미분하자. 에프프라임 엑스 불러봐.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영이 되는 지점을 찾을 거야. x제곱 마이너스 삼이니까 사니까 빼기 이 마이너스 플러스 이는 제로. 그럼 x는 얼마일 때? 이일 때와 마이너스 이일 때 증감표 그려보자. 땡땡땡 마이너스 이 땡땡땡 대답해라. 땡땡땡 x f prime f 누굴 때? 제로 제로. 이때부터 시작하는 거야, 태호가. 알겠니? 이때부터 탁 이제 이제 세팅 딱 해놓고 이제부터 마이너스 이부터 작은 거, 마이너스 이부터 작은 거, 마이너스 삼 같은 거, 음, 음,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 얘는 플러스. 만약에 중근이 안 나오면 풀마풀 이렇게 순서대로 가요. 중근이 안 나오면. 중근 나오면 부호가 풀풀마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데 중근 나온 게 한 개도 없잖아.
네.
그럼 생각해봐라. 딱 봐도 가래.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잖아. 풀마풀. 오케이? F prime 그래프 그려보면 요래 되잖아. 그치? 그럼 올라갔다가 화살표 표시. 그 다음 순서가 화살표 표시. 그치? 표 그리고 영 찍고 부호 체크하고 화살 표시하고 그러면 이 점의 좌표 마이너스 이일 때 함수값 얼마다? 이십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된다. 그러면 점의 좌표를 쌤님이 정확하게 찍겠다. 마이너스 이 부, 마이너스 이 콤마 이십칠 이쯤이 한 대충 이십칠. 그 다음에 이 콤마 마이너스 오, 이 콤마 마이너스 오 대충 이렇게 찍고 여기까지는 올라갔다가 여기까지는 내려왔다가 여기까지는 올라. 아, 쌤이 잘 그려야 되는데 영일 때 함수값 얼마고? 십일. 여기가 십일입니다. 알겠죠? 오케이? 그러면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실근의 개수 구하라 그랬어요. X축하고 몇 개의 점에서 만나요? 그림 봐봐. X축하고 몇 개의 점에서 만나요? 어, 세 실근 가진다. 맞지? 세 개 실근 가진다. 맞죠? 음, 그림 그리면 되는 거잖아. 이거 안 해도 되겠죠? 너 안 풀어봐도 되겠지?
예.
증감표 이용해서 그림만 그리면 X축하고 몇 개에서 만나는지는 다 알아낼 수 있는 거잖아. 맞지? 그죠? 근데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 일 번 문제를 만약에 다양하게 풀 수는 있으니까 꼭 요렇게도 풀 수 있고, 선생님은 바로 x에 일 집어넣으면 영 되잖아요. 맞니? 이 x에 일 집어넣으면, x, x에 일 집어넣으면 영 되는 거 아이가? 맞지? x에 일 집어넣으면 영 되니까 x 빼기 일 인수로 가진잖아. 그럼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 플러스 x 마이너스 십일는 영. 여기 그러면 이 차식의 판별식 d를 체크해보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플러스 사 곱하기 십일 영보다 크네. 여기 실근 두 개, 얘 실근 두 개. 맞지? 여기 실근 한 개. 음, 바로 체크하지. 이렇게도 가능해요. 알겠죠? 꼭 이 방법에 의해서만 체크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 근데 너희들한테 이렇게 문제가 안 나오고 문제는 언제 나오고 어떻게 나오냐? 다음 페이지 칠십 번 문제 별표 세 개 쳐놓고 백구십팔 페이지처럼 이렇게 문제가 나옵니다. 백구십팔 쪽에 칠십 번 문제 별표 세 개 쳐놓고 무조건 이 문제는 시험에 나온다고 보면 돼. 알겠어? 무조건. 너무너무너무 중요한 문제예요. 한 개의 양근과 두 개의 음근을 갖고 싶다. 자, 칠십 번 문제 별표 세 개 쳐놓고 선생님이 그 옆에다가 요렇게 적어보세요. 음.
A만 두고 다 이항을 시킵니다. 그지? A만 두고 다 이항시키면 이거 x세제곱 이쪽으로 넘으면 마이너스 x세제곱 되긴 하는데, 그러면 일단 A를 두고 넘겨봅시다. 마이너스 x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구 엑스는 A 이렇게 되잖아요. 맞지? 오케이? A만 두고 다 이항시켰지? 그럼 봐라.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우리가 A까지 이쪽으로 다 넘겨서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거를 만약에 에프엑스라고 만약에 둔다면 에프엑스랑 A랑 만나는 지점의 실근의 개수를 생각하면 되는 거고, 그 실근이 한 개의 양수인 근과 두 개의 음근이 나오도록 만들어주면 되니까 A는 상수라서 이렇게 A만 요렇게 움직여서 에프엑스 그래프를 다 그릴 수 있잖아. 에프엑스 그래프를 다 그릴 수 있지. 에프엑스 식은 완벽하니까 에프엑스를 다 그리고 난 다음, 에프엑스 다 그리고 난 다음에 A를 움직여서 만나는 실근이 양근 하나에 음근 두 개가 나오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A 값의 범위를 찾으면 되는 거잖아요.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에프엑스를 구해와서 에프엑스를 정확하게 그려와서 체크를 해보겠다라는 거야. 플러스 구 엑스. 오케이? 그러면 F prime 불러봐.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뭐 왜 이래 우물우물거려? 마이너스 삼 묶어내면
삼
인수분해 되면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
는 영, x는 얼마일 때?
삼 마이너스 일
음, 마이너스 일하고 얼마일 때? 그러면 증감표 다 그려봅시다. x, f prime, f. 땡땡땡 누구? 마 일, 땡땡땡 누구? 삼, 땡땡땡 이렇게 되죠. 그러면 우리는 영, 영부터 체크하고 그 다음 뭐하지 태호가?
그거 체크해요.
음, 부호를 체크하는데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거 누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음, 음, 음 가면 음, 맞지? 그러면 이거는 양, 음 이래 되겠죠? 그지? 중근 안, 중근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순서대로 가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내려왔다가 뭐 올라갔다가 뭐 내려가겠지. 최고차 계수가 음수였으니까 당연히 이런 식으로 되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일일 때 함수값은 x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노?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일, 삼, 마구니까 마오, 맞지?
네.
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이십칠, 이십칠 이렇게 되지.
이십칠.
맞지? 그러면 그래프를 다 그려볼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그 다음에 삼, 이십칠. 요 점을 지나도록 요때는 내려왔다가 이때는 올라가는데 이 x축하고 이 y축하고 어디에서 만나는지를 갖다 정확하게 찍어야 돼. 그때는 x에다가 제로를 탁탁탁 집어넣으면 몇 콤마 몇